다시 한번 해보게요. 자, 갈게요. 플러스 있죠? 플러스 선생님들요.
예.
플러스 터치. 십육 대 구 터치하시고 여기까지 왔습니까?
예.
여기까지 또 안 되신 분 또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다시 가지고
이거 미디어. 이거 미디어를 설치하면 돼요. 요, 요. 미디어 설치하세요. 미디어 터치. 그래서 이번에는 저기 단색 배경 말고 사진 한번 넣어보게요. 사진. 본인 이제 카메라든 뭐 카카오톡 다운로드 받은 사진이든 사진 한번 이제 터치하고 사진 한번 넣어봅시다. 본인 사진을. 그럼 우리 요 이제 사진 찍은 걸 제가 한번 우리 선생님 찍어준 거 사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터치 한번 터치 한 장 해보세요. 이렇게 한 장. 터치를 해야만 사진이 이렇게 타임라인 내려와요. 터치 안 하면 안 내려와요. 꼭 한, 사진 한 장 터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타임라인으로 사진이 내려와요. 꼭 터치를 해야만 사진이 내려오는 거예요. 터치 안 하면 안 됩니다. 레이어 터치하시고, 레이어.
그다음 사진 가보고 미디어로 들어오고 안 들었어. 아니 아니 레이어가 미디어가 어? 어, 사진 사진 했고
자, 레이어 터치하시고 미디어, 레이어 터치하면 미디어 또 우리 제일 위에 나오죠? 미디어 터치하시고 아까 우리 이레이저에 있는 이레이저에 있는 사진 있죠? 네? 본인 사진 터치하고 그럼 또 터치해야만이 내려옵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봅시다. 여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요 플레이 들어 뒤에 나는 게 뒤에다 뒤에도 안 나타나보잖아요. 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실수한다고 그래요. 예?
저장해야 돼요.
그러면 이럴 때 선생님요 터치 이렇게 쭉 내려놓습니다.
계시거든요. 음.
그리고 요 끝에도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 바탕 사진 종류에도 이렇게 사진도 또 올릴 수가 있다. 얼마든지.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 표현하고 싶은 것은 얼마든지 가능해요. 여러 가지로. 이게 이게 엄청 그 재미를 많이 주는 겁니다. 이 영상이기 때문에 단색 배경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진에다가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뭐 말이야? 이해가 마스크.
하셨을까요? 쌤 하셨죠?
마스크 터치해봐요. 마스크.
마스크요?
네, 마스크 터치. 그러면 그 밑에가 바로 모양 나오죠? 모양.
네.
모양, 모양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 이 지금 올린 사진을 모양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어디로 눌러요?
이 모양 이렇게 좀 요 위로 들어, 위로.
어디로 눌러요?
선생님 요 메뉴를 위로 들어가 보세요.
어디로 눌러요?
이렇게.
이게 아까 크롬을 눌렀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응.
그래서 요 모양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이렇게 터치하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모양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말 이렇게 모양 여기 말씀하셨거든요.
저는 뭐 이렇게 저 동그란 원을 터치하려면 동그란 원, 동그란 원을 터치하면 사진이 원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 크롬에서 어디를 터치인지 어디를 터치인지
이렇게.
이거 물어보네.
말씀.
지금 됩니까? 예, 뭐 모양 터치해서 네 개, 세 개,
여기 보세요. 어이, 자네가 필요해.
자, 됐죠? 안 되시면 손 한번 들고.
또 이제 원이
응.
됐어요?
나오게 하려면 어찌겠어.
응.
이거
됐어요?
응.
원이 이거 동그라미
원래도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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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요거 했으면 좋고, 했는데, 그다음에 원이, 원이, 원, 원, 원 안 나오네.
됐어요? 원. 자, 그러고 나서 선생님, 요 위치도 지금 가운데 있는데 가운데 한쪽으로 좀, 좀 이동. 좀 이렇게 선생님 요 저장, 저장, 저 V 터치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터치해가지고 요, 요 아래 조절점 생기잖아요.
알았어.
조절점 좀 줄여가지고 모니터에서
응, 또, 또,
가만있어, 가만있어.
줄여가지고 한쪽에다 이제 올려놓습니다. 한쪽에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양, 모양 하세요. 모양 하세요.
어,
한쪽에다가 옮겨놓으세요. 됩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예? 됩니까?
예.
요놈을 여기 갖고, 한쪽으로
예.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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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하시고, 플레이 다 처음으로 가지고, 방식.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번에는 이제 그 뒷배경이 있는 거 한번 가져보면, 뒷배경이 없다 보니까 지금 효과가 별로 없, 못 나타나니까, 미, 레이어 터치하시고, 미디어 터치해가지고 이번엔 뒷배경이 있는 사진 하나 가져보세요. 그리고 줄여보면 이제 확실히 알 테니까. 자, 이렇게 한번 터치해가지고 가져오려면 사진 하나 가져보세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크롬을 터치하시고, 선생님 크롬을 터치하시고, 우리 요, 요 마스크 터치하고 모양을 터치해보세요.
어디
이번에 저는 요 하트 모양 터치, 하트 모양.
네.
그러면 모양이 하트 모양으로 해봐요. 하트 모양. 그죠? 하트 모양.
애니메이션이요.
예? 아니, 지금, 지금 애니메이션 아니라 지금 크롬, 크롬에서 지금 크롬 하트 모양 정확히 바꿔지잖아요. 그러면은 요 지금 옆에는 안 보이는 거지. 제가 봐볼게요. 저장해 볼게요. 그러면 옆에는 안 보여요. 이 하트 모양으로 딱 모양이 나타나요. 이렇게. 그죠?
네.
그래, 지금 안 되신 분도 손 한번 들고.
이렇게.
여기 있어.
예?
저 제가 얼른 알아보기 좋게 꽃을 가져왔거든요.
이 양 선생님 안 되시면 손 한번 들고.
아, 되고 있어요.
야, 이제 잘 되고 계세요. 멋져 그래요.
했는데
자, 여기서 우리 이제 또 팁을 하나 드려야지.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은 지금 요 테두리가 너무 그냥 딱 진하게 나타나잖아요. 이런 테두리도 부드럽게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다시 요 크롬을 설치하셔가지고 크롬 설치하고 나오면 제일 아래 요 페더라고, 페더. 페더 나타나죠, 오른쪽에. 예? 페더. 자, 오른쪽에 페더, 페더를 이렇게 지금 영인데 여러분 한 이렇게 올려보세요. 한 사십 정도. 그러면은 이, 이 이 지금 우리 하트 모양의 심벌 모양의 사진에 이 테두리가 부드러워져, 부드러워져. 네? 자, 저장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부드러워져, 이제 이렇게. 이 모양이요. 이 바탕 사진과 이 사진이요, 조절점이 부드러워져. 이 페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갖다 이렇게 갖다 붙여놓을 때는 페더 효과를 잘 활용하시면은 좀 부드럽게 합성이 돼요. 잘 됩니까?
음.
자, 이번에는 선생님, 자, 여기다가 우리가 글을 이제 이렇게 쓰는데 가로만 아니라 세로도 글을 쓸 수 있어요. 글을. 그것도 한번 또 해보시게요. 글을 세로로 쓰는 것도 한번 해보게요. 자, 지금 플레이어, 플레이어 처음에 있죠?
예,
자, 저 레이어 터치하고 글 한번 써보게요.
저거 보이게 할 때는 뭐를 해요?
글.
저거 보여요? 뭘?
앞에 갖다 놨으니까, 자, 저 레이어 터치해서 글 한번 써, 글. 근데 글을 가로가 아니라 세로도 한번 써보게요. T. T 터치하시고, 감사합니다라 썼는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감자 쓰시고, 엔터 한번 치고, 예?
예,
선생님 감자 하나 치고, 엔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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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자판에 엔터, 예? 엔터 한번 치고, 줄 바꾸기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사. 자, 한번 치고, 줄 바꾸기, 줄 바꾸기 엔터 한번 치고, 합니다.
또 엔, 엔터하고,
이렇게 쭉 계속 반복해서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로로 글 쓰는 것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사자성어도 쓸 때는 이렇게 세로로 한자 표현을 해야 돼.
예,
예? 이렇게 세로로. 자, 다 됐으면 좀 확인 한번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좀 키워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글이 딱. 이런 것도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우리가 얼마든지 표현을 우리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대. 원하는 대로. 그러면 좀 색다르죠. 글이 세로로 보이니까. 그죠?
좀 확인하고.
자, 됐죠?
예,
자, 선생님, 자, 여기다가, 자, 됐죠?
생각사가 언제? 생각사가 제일 앞에 왔는데. 이유사고.
자, 선생님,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 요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봐야 돼요.
가점 밑에 마우스.
요, 요, 가운데 애니메이션 있죠?
가점 밑에 마우스.
가운데. 애니메이션 터치해가지고, 요, 요, 뭐죠?
가점 밑에 마우스.
우리 했던 댄싱, 댄싱 한번 댄싱. 댄싱 터치해봐요. 자, 그럼 가, 글이 이렇게, 자, 움직이고 있어요.
없네.
그죠? 잘 되죠?
어.
자, 댄싱 효과 좋아요. 그리고 움직이는 거. 잘 됩니까? 혹시 안 되신 거 좀. 아까 세로로 써가지고 이렇게 효과를 주면 또 다른 맛이 나는 거예요.
저장, 저장.
잘 됩니까? 이렇게 글도 세로로도 이렇게 표기가 가능하고, 여기다 또 색상도 한번 넣어야 돼요.
예.
너무 하얀 게 그러니까 저기 선생님 애니메이션 옆에요 갈매기 터치해가지고 요, 요 하얀 원 터치해서 글 색상 바꿔봅시다.
예, 예.
글 색상 이거 뭐 빨간, 빨간색이 빨간색 검정색이 됐더니 뭐 한번 바꿔보시죠.
어디가 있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요거?
저장하고 저 우리 저 나가기 있죠, 나가기.
여기서 이제 글을 활성화를 안 하셔놔서 글을 이렇게 활성화 해놓고 해야 되거든요.
다음 주에 또 다시 연습하게 저 나가기 터치하시고. 예. 그러면 지금 저장이요.
그래서 여기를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제일 위에 됐어요. 제목 없음. 저기다가 제목 바꾸게 터치해가지고 연습 이라고 하고 연습 이요. 제목 없음 이를 연습 이로 바꿉시다.
예. 이제 나가라.
예, 이걸 터치해가지고 제목 없음 이를 연습 이로 바꿔.
예.
연습 이로. 연습 이.
저것도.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연습 이로 되죠? 빠져나와. 콤버스 눌러 빠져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렵니다. 자, 오늘 혹시 뭐 하시면서 질문 잘 되셨습니까?